10-3번 오늘의 마지막 문제예요. 오늘 배운 걸 활용해서 문제를 풀어볼 건데 얘들아, 아까랑 비슷한 문제죠? 자, 근데 x 플러스 y 플러스 z가 지금 7이래요. 내가 지금 과일을 사러 왔는데 7개의 과일을 사야 될 것 같아. 그죠? 근데 정말 신기하게도 x가 마이너스 1도 가능한 거지. 그죠? 이 뭐야 이거. 그럼 내가 얘를 식을 조금 바꿔줄게요. 어떻게? x 마이너스 1이 0보다 크다. Y, 이 플러스 1이죠? 그쵸? y 플러스 1도 0보다 크거나 같다. z 플러스 1도 0보다 크거나 같다. 이렇게 식을 바꿨습니다. 그러면 내가 얘를 large x, 얘를 large y, 얘를 large z라고 다시 설정했어요. 됩니까? 그러면 내가 x 플러스 y 플러스 z가 얼마가 나오게 만들면 돼요? 이거 세 개 더하면 뭐 나와? small x, y, z를 플러스 3 이렇게 되죠? 이렇게 되는 거 아니야? 10? 그럼 아까의 상황으로 만들어낸 거 아니에요? 그렇죠? 내가 10개의 과일을 사러 왔는데 이렇게 돼 있는데 0부터 지금 가능한 거잖아. 특정한 과일을 안 사도 무방한 거죠? 그럼 결국 3H10이라는 아까랑 동일한 결론에 이르게 된다라는 겁니다. 됩니까? 자, 1번은 차라리 조금 이제 어려울 수 있지만 2번은 졸라 쉬워요. 2번 쳐다보세요. 자, 사과, 딸기, 배를 사와 라고 했는데 엄마가 뭐라고 그런 거야 지금? 사딸배. 자, 엄마가 사과는 1개 이상 사오고 딸기는 2개 이상 사오고 배는 3개 이상 사와. 그럼 내가 처음에 뭐 하겠니? 사과 하나, 딸기 2개, 배 3개를 넣어놓고 시작하겠죠? 그럼 내가 이미 몇 개의 과일을 샀어요? 6개를 이미 샀죠? 나머지 4개의 과일만 아까의 중복조합으로 사면 될 거 아니야. 따라서 정답이 3H 4가 될 수밖에 없다는 결론에 이르는 거죠.
네.
맞아요?
네.
요렇게 일을 해줘야 됩니다. 계산하면 뭐 나옵니까? 64니까 62니까 15개? 15가지?
네.
됩니까? 오늘 여기까지.
와. 안 돼, 안 돼, 저 생겼어요. 아, 안 돼. 6 5 2.